안녕하세요, 혜둥이 여러분. 닥터혜자입니다. 밸런스 게임이라는 거 아시나요? 오늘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그냥 시작하려고 하거든요. 질문을 두 개를 놓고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. 별거 아니죠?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신이 최고로 잘하는 성형수술만 계속하기, 다양한 성형수술에 도전하며 새로운 기술을 익히기.
저는 10년 전이면 후자일 것 같은데요. 지금은 잘하는 수술만 <laughs> 계속하고 싶어요. 사실 성형수술이 러닝 커브라고 해서 배우는 거 자체가 뚝딱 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다시 하는 게 좀 도전 정신이 필요하기도 하고, 저는 지금 제가 잘하는 성형수술을 조금 더 계속 연구하고 한 분야에 매진하면서 갈고 닦고 싶습니다.
하루에 짧은 수술 10개 하기, 6시간짜리 수술 1개 하기.
6시간짜리 수술 한 개 하기. 이게 결국에는 수술방 좋아서 오신 수술하는 선생님들은 수술방에 궁뎅이 붙이고 앉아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하루 10번 들락달락 하는 것보다 6시간짜리 수술 딱 하는 게 저는 훨씬 좋습니다.
100일 당직 서기, 100일까지 신생아 돌보기.
100일 당직이요. <laughs> 100일 당직. 이거는 뭐 물어볼 게 없어요. 환자분이랑은 제가 대화라도 할 수 있지만 신생아랑은 대화를 할 수가 없거든요.
일 잘하고 성격 더러운 동료. 일은 못하지만 너무 착한 동료.
일 잘하고 성격 더러운 동료요. 회사 동료, 병원 동료라면 같이 일해야 되기 때문에 일 못하는 동료 만나면 제가 성격이 더러워지거든요.
상위 1% 외모 대기, 바로 10억 받기.
<laughs> 저는 상위 1%요. 한 번은 그렇게 <laughs> 살아보고 싶어요. 요즘에는 저 100만 유튜버 돼서 10억도 벌 수 있지 않을까요?
20대에 10억 받기, 50대에 50억 받기.
20대 10억 받기요. 여러분들 인플레이션이 <laughs> 너무 심합니다. 그래서 50대에 50억은 지금의 50억이 아니에요. 그래서 20대에 10억을 받아서 열심히 투자를 하든 뭘 하든 한번 해보겠습니다.
코수술하고 코 후비는 환자, 안면 거상하고 담배 피는 환자.
꼭 선택해야 돼요? 전 그래도 코 수술하고 코 후비는 환자예요. 코 수술하고 코 후비는 환자는 그래도 염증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잖아요. 안면거상하고 담배 피시는 분들은 그냥 피부가 싹 죽어요. 차라리 코 후비는 환자를 <laughs> 선택하겠습니다.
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성공적인 수술만 진행하기, 수술 실패가 있지만 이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하기.
이게 너무 어려운 게 커리어나 이런 걸 생각하면 수술 실패를 하지만 성장하는 게 맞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개원을 하고 고객님들을 만나 뵙고 하다 보면 사실 지금의 저로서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수술을 잘 하는 게 저에게는 더 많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자신의 성형외과가 지역 최고의 병원이 되기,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형외과에서 일하기.
1번이죠. <laughs> 당연히. 유명한 성형외과에서 일을 하면 정말 배우는 건 많겠지만 궁극의 목표는 뭐 이렇게 최고가 뭐 여기서 제일 크고 제일 돈 잘 벌고 그런 성형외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동네에서 이 지역에서 우리나라에서 믿고 오실 수 있는 그런 병원이 되도록 계속 노력하고 싶습니다.
평생 간장만 먹기, 평생 된장만 먹기.
간장이요. 간장으로는 밥도 비벼 먹을 수 있고 뭐 하는데 된장은 사실 이렇게 사용처가 이렇게 많이 생각이 안 나거든요. 저는 간장을 선택하겠습니다.
환자가 원하는 외모로 무리하게 수술을 진행하기. 환자에게 부작용 가능성을 강조해 수술을 포기하게 설득하기.
전문의 1, 2년 차에는 처음처럼 많이 했어요. 맞춰드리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고 내 수술의 역량이 자신 있기도 하고, 근데 이게 하다 하다 보면 좀 한계를 느끼고 오히려 더 무서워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부작용이 예상이 된다면 환자분들을 설득해서 그 수술은 포기하게 할 것 같습니다.
나의 모든 기억을 잃기. 내가 기억하는 모든 사람이 나를 잊기.
전 이기적이니까 제가 그냥 기억을 잃을래요. <laughs> 저를 모두 잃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. 저를 기억하는 사람이. 재밌게 보셨나요? 생각지도 못한 질문들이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재미로 시작한 게임이었는데 약간 좀 저의 생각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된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된장일지 간장일지 선택하시면서 <laughs> 나는 어떤 이 상황에서 어떤 질문을 선택하는지 하는 재밌는 시간 한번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닥터혜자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응원합니다.